안녕하세요, 메타키드입니다. 자, 오늘은 전세계 자산 랭킹 일 위 일론머스크가 어제 트위터에서 개당 최소 사억 이상 하는 원숭이 엔에프티인 BAYC 그림으로 프로필 사진을 변경하면서 발생한 해프닝과 그 뒤에 숨겨진 음모론까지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어제죠. 한국 시간 오월 사일 저녁에 일론머스크가 자신의 프로필 사진을 갑자기 BAYC 원숭이 NFT 모음 사진으로 변경을 하였습니다. 자, 이에 사람들이 일론머스크가 드디어 원숭이를 인정하는구나, 가자를 외치기 시작하면서 특히 BAYC NFT 보유자들은 미친듯이 댓글을 달면서 가자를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BAYC NFT 발행업체인 유가랩스에서 발행한 에이프코인이 십구 퍼센트나 바로 급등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잠시 뒤에 일론머스크가 다시 트윗 날립니다. 아, 모르겠네. 대체 가능한 것 같은데? 여기서 대체 가능하다라는 의미는 엔에프티가 대체 불가능한 토큰을 의미하는 것과 반대로 그냥 원숭이 사진을 저장을 해서 대체 사용 가능한데? 라고 비꼬는 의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일론 머스크는 예전부터 엔에프티에 대해서 긍정적이지는 않았습니다. 엔에프티는 웹쓰리에서 핵심 키워드인데 작년에는 이 웹쓰리를 본 적이 없다라고까지 하였으니까요. 이에 NFT 애호가들은 격분하면서 너는 단순하게 마우스로 그림 저장하는 사람이야. 내가 그린 일론 머스크 어때? 대체 가능하지? 사실은 원숭이 그림 갖고 싶지? 이제 너 프로필 사진 내 거야 라고 하는 등 조롱 섞인 댓글들이 무수히 달리기 시작했죠. 그리고 에이프코인 가격은 다시 원래대로 회귀하면서 해프닝이 일단락되는 듯 했으나 그런데 갑자기 오늘 누군가가 이 해프닝의 음모론을 제기하면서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누군가가 일론머스크가 프로필 사진을 변경하기 바로 직전에 다수의 원숭이 그림을 샀고 일론머스크가 변경했던 프로필 사진을 트위터에 올리면서 글을 썼죠. 해프닝이 일어나기 이십일 일 전에 소더비 경매 지갑에서 BAYC NFT 다수가 옮겨집니다. 사 일 전에 자, 위에서 언급한 지갑에서 옮겨진 원숭이 엔에프티를 구매를 합니다. 자, 삼 일 전에 이 똑같은 지갑에서 원숭이 엔에프티를 두 개 더 추가 구입을 합니다. 자, 이 일 전에 일론 머스크가 프로필 사진을 변경하기 바로 직전에 그 사람이 일론 머스크를 트위터에서 언급을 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제 일론이 어떤 남자랑 같이 있었어 라고 누군가가 음모론을 제기를 했습니다. 그 사람이 언급한 트윗이 자, 바로 이건데요. 새로운 프로필 사진, 더 수많은 것들아 와라, 해시태그 비트코인, 해시태그 에이프코인 하면서 마치 BAYC 엔에프티와 에이프코인 급등을 계획한 것 같은 느낌을 주는 트윗을 날립니다. 그 사람의 트위터 아이디와 동일한 지-, 이름의 지갑으로 추정되는 곳에 다수의 BAYC 원숭이 엔에프티가 최근에 옮겨진 것을 똑같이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정말 우연의 일치인지 혹은 단순 해프닝으로서 일론 머스크와 비에이와이씨를 좋아하는 어떤 개인이 트윗을 우연한 시기에 날렸을 수도 있습니다. 최근 원숭이들의 메타버스인 아더사이드 랜드 총 minting 금액이 사천억 원을 넘으면서 BAYC 엔에프티에 대해서 앞으로 일론 머스크가 어떤 반응을 할지 궁금합니다. 자, 앞으로도 엔에프티와 관련하여 재미있는 소식을 공유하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